자, 91페이지의 4번은 뭐에 대한 얘기예요?
관광 산업과 환경의 관계. 자연환경이든 인공환경이든 관광산업에 필수적이며 장단점의 복잡한 관계를 가지고 있다.
환경은 두 가지로 나눠서 자연환경, 인공적 환경 이렇게 나눌 수 있지요.
음,
얘네들이 필수적으로 환경이라고 하는 것은 관광이 어떤 환경과 연관돼 있잖아요.
음, 음,
이게 복잡하다 이거야.
음, 음, 음,
그리고요, 장단점이 또 다 있다 그랬어요.
네.
좀 구체적으로 봅시다. The quality of the environment. 환경의 질이 있지요. 고품질의 환경이 있고 저질 환경이 있잖아요. 저질 환경.
아, 네.
응? 자, natural 자연 환경이든 man-made 인공으로 만드는 환경이든 간에 환경의 질이라는 것이 관광산업에는 essential 필수적입니다. 그러나 관광산업의 환경과의 관계는요, 생각보다 간단하지가 않아요. 복잡해요. 그런 얘기지.
음,
자, 그것은 관광산업은요, 포함을 하고 있어요. 많은 활동을 포함하고 있지.
음,
어떤 활동인지 that 이하부터 마지막까지가 주어 안 나온 관계대명사 주격으로서 activities를 꾸며주고 있지요. Have adverse environmental effect 그랬습니다. 불리한 환경적 영향을 갖는 많은 행동들을 수반하고 있다. 그런 얘기입니다.
음.
자, 관광객이 많으면 환경이 좋아요, 안 좋아요?
무슨 환경이요?
자연 환경에.
안 좋지 않을까요?
그래서 지금 adverse environmental effect 해가지고 불리한, 해로운 관광 효과, 아니, 환경적 효과를 가질 수 있는 많은 행동들이 있다 이거죠.
음, 음,
야, 나는 아름다운 산을 보고 싶어 그래가지고 산에 엄청나게 와서 등산 가봐. 그러면 그 산에 등산객들이 끼치는 영향이 당연히 좋지 않겠지요.
네.
자, many of these impacts, 이러한 영향들 다수는 뭐와 관련되어 있어요? 건설과 관련돼 있대.
음,
무엇의 건설? 일반적인 infrastructure, 사회 기반 시설의 건설과 관련이 있대. 자, 사회 기반 시설 뭐 있어요? 도로나 공항.
그리고 관광시설의 건설과도 관련이 있대. 관광시설 뭐 있어요? 휴양지, 호텔, 레스토랑, 상점 이런 것들이 있다는 거지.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에버랜드 그러면 그거 어떤 그 환경이에요. Man-made environment잖아.
음,
인간이 만든 환경이잖아요. 그럼 원래 그 자리에 있던 자연의 모습은 없어진 거지.
네,
근데 그 곳을 오락시설로 만들기 위해서 또 도로를 놨고 그 도로 주변에 나무들은 당연히 품질이 떨어지겠지.
음,
그러니까 도로를 아예 놓지 않고 공항도 없었다고 하면은 자연 환경이 훼손될 수가 없잖아요.
네,
뭐 설악산 등산 간다. 이것도 설악산까지 갈 수 있는 도로나 이런 것들이 다 잘 돼 있고 그쪽 주변에 숙박시설도 많고 그러니까 이런 사회 간접 시설이라고 하는 인공적 환경과 관광이라고 하는 게 다 관계되어 있다 이런 말이야.
음,
자, 그래서요. The negative impact of tourism development, 관광산업 발달의 부정적인 측면이 점점 점점점 뭐하고 있어요? 환경 자원을 파괴하고 있대.
음,
그 자원은 사실 그 관광산업이 의존하고 있는 자원인데. 자, 예를 들어서 우리가 백두산 관광, 야, 그 백두산의 자연 관광을 보고 싶어서 갈 거 아닙니까? 근데 백두산 관광을 잘 갈 수 있도록 그 근처에 막 비행장도 세우고, 어?
음,
백두산 꼭대기 근처까지 갈 수 있는 뭐 이렇게 케이블카도 세우고, 그것 때문에 오히려 백두산의 자연 환경이 훼손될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런 복잡한 관계를 갖고 있다는 거예요.
음,
관광산업은 자연 환경을 해치지 않고는 발전할 수가 없어.
그렇군요.
그렇다고 관광산업을 자연을 보호하겠다고 그래갖고 또 방치할 수도 없어요. 그래서 여기 아까 얘기한 것처럼 장단점이 다 있고 복잡한 관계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자, on the other hand B번에 반대로 관광산업이라고 하는 건 잠재력을 또 가지고 있대. 그럼 단점만 있느냐? 그렇지 않다는 거지요. 어떤 장점, 어떤 그 장점, 잠재력을 가지고 있냐면 to create beneficial effect, 유익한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질 수도 있대. 예? 관광산업이 어디에? On the environment, 환경에도 유익할 수가 있다고?
어떻게 함으로써? Contributing to environmental protection and conservation, 환경 보호와 보존에 기여함으로써. 이것이 뭔지 예를 들면은 여기 이상은 건너가지 마세요 그러면 나머지 지역은 보존이 더 잘 될 수도 있다.
아,
보호를 할 수도 있다는 거지.
네.
근데 거기가 만약 관광지가 아니었으면 사람들이 여기저기 다 해치고 다닌다 이거지. 자, it is a way, 그것이 방식인데요. 어떤 방식이냐면 raise awareness of environmental value, 환경적 가치에 대한 인식을 증진시키는 방법이고요. 또 그것이 하나의 도구로서 역할을 할 수가 있는데 어떤 도구? 자연의 지역에 대한 보호의 자원을 지불하고 경제적 중요성을 증가시키는 그런 도구로서 역할하는 것이 또 뭐다? 관광산업이다. 이런 얘기죠.
네.
우리 판문점 근처에 그 뭐 있잖아, 관광지.
왜요?
통일각인가? 이거 아니고 뭐 있는데 판문점 근처에 가면은 거기서 막 북한도 볼 수 있고, 어?
어,
거기는 관광 코스예요. 되게 이제 뭐 재밌으려고 하는 건 아니고, 그래서 그 지역에 하여튼 어떤 지켜야 될 자연을 보호하기 위해서 필요한 자금이 생길 수가 있는 거지.
헐. 아,
관광산업이라고 하는 걸 통해서.
네.
4번이 전체적으로 얘기하려고 하는 건 관광산업하고 환경의 관계가 있는데 당연한 얘기 아니겠습니까?
네. 네.
뭐 이제 환경이 나쁜 곳이 거꾸로 관광지가 되면서 깨끗한 환경, 잘 보존해야 되는 환경, 잘 보호해야 되는 환경, 또 이렇게 바뀔 수도 있는 거죠.
네. 네.
그런 장단점을 다 가지고 있다. 그런 얘기입니다.